보통 오시는 분들이 기미가 고민이에요 라고 하는데요. 대부분 보면은 기미가 아닌 경우도 꽤 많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피부 조정 시간입니다.
여러분 피부 안녕하세요.
벌써 5번째 편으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이번에는 어떤 주제로 할까요?
얼굴의 색깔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해보면 어떨까요?
점부터 시작해서 기미, 주근깨, 잡티, 애브넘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저는 색소를 상담할 때 보통 오시는 분들이 기미가 고민이에요 라고 하시는데요. 대부분 보면은 기미가 아닌 경우도 꽤 많아요.
본인은 기미인 줄 아는데 검버섯이라든지 주근깨인 경우도 많고 또 반대인 경우도 많고요. 기미하고 홍조랑 같이 있는데 피부 한꺼번에 치료해야 되는 것을 따로따로라 생각하시는 분도 있죠.
그래서 색소가 가장 어려운 치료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 가지 색소에 대해서 일일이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쉽게 알 수 있게 색소의 짙기 그리고 깊이에 따라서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해요. 검은 색소가 주로 많이 생기는 이유는 자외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외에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피부가 늘어나면서 약해진 것 때문에 색소 침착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이제 기미가 생기는 것도 피부가 가장 잘 늘어나는 부분에 기미가 많이 생기고 또 점 또한 좀 약해지는 부분에 점이 잘 생기는 거죠.
피부 장벽이 무너짐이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또 하나 노화, 그리고 유전적인 원인, 호르몬 변화, 색소가 침착되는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점이나 잡티에는 어떤 레이저가 가장 좋은가요?
점 잡티에는 과거부터 IPL을 제일 많이 썼죠. IPL은 다양한 파장의 빛을 얼굴 전체에 짧은 시간에 조사를 해서 어두운 곳은 빛을 흡수하고 밝은 곳을 반사하는 원리 이용한 것이에요. IPL은 파장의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400나노미터부터 1000나노미터 넘게까지 쓰는데, 주로 우리가 색소에 쓰는 것은 한 600나노미터대를 많이 쓰고, 400나노미터대 푸른빛 계통들은 여드름 쪽에 많이 쓰고, 파장이 긴 붉은빛 계통들은 과거에는 제모라든지 혈관 치료에도 많이 썼죠.
그리고 이제 1000 나노미터까지는 skin tightening까지 해줄 수 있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IPL은 너무 강하게 받게 될 경우에 화상의 위험이 있는데, 마취를 해서 아픈 걸 못 느끼게 되면 아픈지 모르고 계속 하다가 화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IPL은 보통은 마취를 바르지 않고 견딜 수 있을 정도까지의 출력만 가지고 하죠.
IPL이 가장 먼저 나온 여러 가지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좋은 레이저긴 하지만 이 파장 자체가 좀 긴 파장이기 때문에 피부 표면부터 손상을 바로 주게끔 돼요. 그래서 색소만 자극을 하는 게 아니라 색소 주변에 있는 피부 표면부터 전체적으로 다 자극을 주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화상을 가장 유의해서 시술을 받아야 되고요.
이 시술 주기는 어떻게 될까요?
IPL은 딱지가 많이 생기지 않으면 금방 할 수 있겠죠.
딱지는 보통 저의 경우에는 한 열흘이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2주에서 3주 간격으로 안내를 드리고요. 3회 정도면은 충분히 다 떨어져 나가겠죠, 색소가.
3회를 하고도 더 이상 색소 떨어지지 않는다면 그건 IPL 가지고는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얼굴이 사실 색깔이 다 똑같지가 않아요. 어떤 곳은 밝고 어떤 곳은 어두운 것이 있고. 그래서 IPL을 할 때는 어두운 곳은 좀 약하게, 밝은 곳은 좀 강하게 해야죠. 만약에 얼굴 전체적으로 강하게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타이거 마스크라고 자국이 남게 돼요. 이제 그거는 PIH라고 하는데요. 염증 후 과색소 침착이라고 하는 후유증을 남기게 됩니다. 없어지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그동안 사회생활도 하기도 너무 불편하고 그런 부작용을 낳게 되기 때문에 아주 시술에 주의를 해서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검은 색소, 특히 점이나 잡티 부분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검은 색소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요. 색소도 너무 다양하고, 그래서 2번으로는 좀 많이 부족할 것 같고요. 다음 편에서 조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